여러분 반갑습니다. 방사선 물리학을 강의하고 있는 조효성 교수입니다. 삼 주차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이번 학기 강의 계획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교재는 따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일 학년 때 공부하신 일반 물리학 책 뒷부분을 보시면 현대물리학 부분이 있는데, 방사선 물리학의 대부분의 내용들이 현대물리학에 있기 때문에 관련되는 내용을 찾아서 어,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 사무실과 핸드폰 번호, 이메일 주소가 있는데 어, 질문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담당 조교는 저희 연구실 김우성 학우가 여러분들을 도와줄 거고, 그리고 성적평가는 이번 학기에는 중간시험이 없기 때문에 기말시험 한 번, 숙제, 출석으로 평가하고자 합니다. 팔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해서 평가를 할 거고, 어, 강의 내용은 일 장에 어, 특수상대성 이론 및 양자론을 간단히 볼 거고, 이 장 원자구조, 삼 장 원자 핵구조, 사 장 원자 핵붕괴, 오 장 X선, 육 장 전자기파와 물질과의 상호작용, 칠 장 중하전입자와 물질과의 상호작용, 팔 장 경하전입자와 물질과의 상호작용, 마지막으로 중성자와 물질과의 상호작용, 이런 순서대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참고로 작년 중간시험 문제, 어, 기말시험 문제를 올려놓았으니까 공부하실 때 참고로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장 특수상대성 이론 및 양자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방사선이 원자 세계로부터 어, 나오기 때문에 어, 방사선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하려면 원자 세계를 이해를 해야 되고, 그러려면 원자 세계를 지배하는 이론인 어, 특수상대성 이론, 양자론에 대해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중에 이 두 권의 책이 나와 있는데 제목에서, 제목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상대성 이론, 양자론이기 때문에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어, 이 책을 사서 한번 읽어보시면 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방사선이란 어, 불완전한 원자나 원자핵이 안정한 상태로 되돌아오려는 과정에서 방출되는 에너지 흐름이기 때문에 어, 방사선을 이해를 하려면 방사선이 생성되는 근원지인 원자 세계를 이해를 해야 되죠. 하지만 원자는 워낙 작은 세계이기 때문에 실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래서 많은 실험과 이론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상상하게 되는데요. 지금까지 알려진 어, 사실에 근거해서 상상해보면 원자라고 하는 것은 중심에 아주 작은 어, 부피의 양성자와 중성자가 놓여 있고 이걸 원자핵이라고 그러고 원자핵 주위로 어, 전자들이 궤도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돌고 있다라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원자로부터 막대한 에너지가 방출되는 사실을 안 지는 사실 얼마 되지 않는데 이 차 세계대전 때 원자폭탄이 개발되어서 일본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투하가 됐던 적도 있었고, 그리고 오늘날에는 원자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원자력 발전소, 그리고 어 병원의 어 어떤 병변을 진단하는 도구, 치료하는 도구로서 방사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현대물리학에서 굉장히 기념비적인 그런 한 장의 사진인데요. 천구백이십칠 년 벨지움에서 개최된 솔베이 회의를 마치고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현대물리학의 거장들이 대부분 여기 앉아 있는데 어, 일 장의 주제인 어, 특수상대성 이론, 양자론의 주인공인 아인슈타인이 보이고 어, 그 외에 막스 플랑크, 마리 큐리, 막스 본, 닐스 보어, 슈뢰딩거, 드 브로이, 파울리, 하이젠베르거, 디락 등 어, 당대의 거장들이 어, 사진 속에 어, 속에 앉아 있습니다. 아인슈타인과 관련되는 몇 장의 사진을 보고 계신데요. 아인슈타인과 관련된 어, 공식 중에서 가장 우리에게 잘 알려진 두 가지 공식을 든다면 여기 있는 것처럼 E equal h nu라고 하는 공식과 E equal mc 제곱이라는 공식이 있겠습니다. 어, 첫 번째, 첫 번째 공식은 빛의 에너지는 빛의 진동수에다가 h라고 하는 상수, 이 플랑크 상수인데 상수를 곱한 것과 같다는 거고, 어, 이 공식은 나중에 광전 효과에서 어, 제안한 수식이고, 그 다음에 그것보다 더 잘 알려진 수식은 어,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질량에다가 강속 제곱을 곱한 거죠. equal mc square. 이게 우리는 더 잘 알려진 그런 수식이 되겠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크게 어, 두 종류가 있는데 아, 하나는 천구백오 년도에 발표한 특수상대성 이론, 그리고 천구백십오 년도에 발표한 일반 상대성 이론이 있습니다. 일반 상대성 이론은 중력에 관한 것인데요. 중력이라고 그러면 뉴턴의 만유인력이 생각나는데, 만유인력이라고 하는 것은 질량을 갖고 있는 두 물체 사이에 인력이 작용한다는 거죠. 이 중력에 관한 내용을 아인슈타인은 어, 가속도 문제로 어, 바꿈으로써 어, 중력에 대한 내용들을 다른 차원에서 해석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수상대성 이론은 두 관성계에서 일어나는 물리현상을 기술하는 내용으로 방사선과 방사선 이론과 굉장히 관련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천구백오 년에 발표한 특수상대성 이론은 어, 다음의 두 가지 가설에서 출발하는데요. 첫 번째 가설은 상대성 원리입니다. 상대성 원리는 어, 모든 관성기준계에서 물리법칙은 동일하게 기술된다는 내용입니다. 관성기준계 Initial Reference Frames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는 시스템들을 관성기준계라고 어, 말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고정되어져 있는 땅에 대해서 일정한 속도로 달리는 기차는 어, 관성기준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어, 만약에 기차에 타고 있는 사람이 물체를 자유낙하시킨다면 이 사람은 어, 고정되어져 있는 시스템에 있을 때와 똑같은 그런 자유낙하 현상을 관측하게 된다는 음, 이야기인데요. 어, 왜냐하면 관성기준계는 등속도 운동을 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가속도는 제로가 되고, 따라서 두 시스템에 미치는 알짜힘 F는, F라고 하는 것은 질량에다가 가속도인데 가속도가 제로이기 때문에 알짜힘은 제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움직이는 시스템에서 관측하는 물리 현상이나 그렇지 않는 어, 시스템에서 관측하는 물리 현상은 똑같이 기술된다는 것이 상대성 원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음, 광속 불변의 원리인데요. 어, 이것은 어, 모든 관성 기준계에서 강속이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항상 일정하다는 거죠. 어, 강속은 빛의 속도인데요. 어, 속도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인 개념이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의 속도만은 이 상대 속도 개념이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여기에 어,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시속 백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자동차가 있다고 했을 때 어, 이때 어, 이렇게 달리는 빛을 바라보면 어, 상대 속도 개념에서는 이, 이 차에서 바라본 이 빛의 속도는 강속에다가 차의 속도를 어, 빼준 이런 속도를 느껴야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 이 차에서 관측되는 빛의 속도는 어, 늘 C 빼기 V가 아니고 C라는 거죠. 그래서 빛의 속도는 어, 움직이는 시스템에서 측정하나 어, 고정되어져 있는 시스템에서 측정하나 항상 변하지 않는다. 일정하다는 것이 강속 불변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일반 상대성 원리의 첫 번째 가설인 상대성 원리는 어, 갈릴레오에 의해서 처음 어, 언급된 내용인데요. 어, 중세 때 어, 천동설과 지동설이 어, 격론을 벌이고 있을 당시에 천동설을 주장한 학파들이 내세운 반박은 어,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다면 지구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지표면에 있는 물건들은, 물체들은 모두 어, 쓰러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표에 있는 어, 물체들은 쓰러지지 않고 안정되어 있지 않느냐라고 반박을 했었는데, 이에 대한 갈릴레오의 답변은 고요한 바다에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는 배가 있다면, 그 배에 우리가 있다면 우리가 그 배 안에서 느끼는 주변 환경은 마치나 배가 움직이지 않을, 않을 때의 상황과 같다. 그래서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다 하더라도 지표면에 있는 물체는 쓰러지지 않는다라고 반박을 했었던 내용입니다. 이것을 갈릴레오의 상대성 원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그림은 상대 속도 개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지표면에 대해서 일정한 속도로 달리고 있는 기차가 있다고 했을 때 그 기차가 달리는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사람이 걸어갈 때 어, 지표면에 고정되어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의 속도를 관측하면 어, 기차 속도와 이 사람의 속도가 합성되어 가지고 십일 점 영 미터 per second로 관측이 되는 것이 상대 속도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느끼는 상, 어, 속도라고 하는 것은 상대 속도 개념이 적용되는 것이지만 어, 특수상대성 이론의 두 번째 가설인 강속 불변 원리는 어, 빛이라고 하는 것은 어, 달리는 차에서 관측하건 그다음 고정되어 있는 사람이 관측하건 항상 어, 광속은 변하지 않는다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생각하는 속도 개념, 상대 속도 개념이 상대 속도 개념과 모순되는 그러한 가설이 되겠습니다. 특수 상대성 이론의 두 번째 가설인 광속 불변의 원리를 왜 아인슈타인은 기본 가설로서 채택하였는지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몇 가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어, 첫 번째가 우리 주변에 늘 있는 빛의 본질은 무엇인가 라는 물음에 대해서 물리학계에서 어, 많은 논쟁이 있어 왔었는데요. 어떤 학자들은 빛은 파동으로서 설명한 반면에 어떤 학자들은 빛은 입자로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물론 지금은 빛은 입자성과 파동성을 동시에 갖고 있는 어, 것으로서 이해를 하고 있지만 어, 아무튼 이 빛의 본질에 대한 물음은 어, 물리학, 물리학에서 아주 오래된 그런 논쟁거리였죠. 그리고 어, 빛의 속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많은 어, 사람들이 노력을 한 결과 빛의 속도는 오늘날 알려져 있는 삼 곱하기 십의 십 승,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 정도로 전파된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어, 자연계에 일어나는 전자기파 현상에 대해서 어, 연구한 거장이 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여기 있는 맥스웰이라고 하는 어, 학자가 되겠습니다. 이 맥스웰은 어, 자연계의 전자기 현상을 기술하기 위해서 네 가지 수식을 어, 만들게 되었는데요. 이 네 가지 수식을 가지고 어, 전자파 현상을 다 설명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맥스웰에 의하면 어, 전자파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하면 어, 전기를 띤 입자, 하전 입자가 고정되어져 있으면 그 주위로 전기장이 이렇게 예쁘게 형성이 되고, 그리고 하전 입자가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게 되면은 주변의 전기장과 거기에 수직한 자기장이 마찬가지로 예쁘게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만약에 이 하전 입자가 가속 운동을 하게 되면 어, 전기장과 자기장이 이 동심원으로 형성되기 전에 하전 입자가 가속을 해서 앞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그 주변에 형성되는 전기장과 자기장은 어, 이런 모양으로 어, 꼬이게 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전자기파 발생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맥스웰 이론에 의하면 이렇게 어, 하전 입자가 가속 운동함으로써 어, 발생되는 전자기파의 속도를 이론적으로 계산해 보면 여기에 그 수식이 있는데요. 대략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전자기파가 어, 전파된다는 거죠. 이 <clears throat> 전자기파의 속도는 빛의 속도와 같다는 것을 발견하고서 맥스웰은 빛이라고 하는 것은 전자기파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어, 됩니다. 맥스웰에 의해서 빛은 전자기파의 일종이며 진공 중에서 강속으로 전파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파동이 전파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매질이 필요한데 어, 빛도 강속으로 전파되기 때문에 빛의 매질이 있을 것이고 그 빛의 매질을 에테르 또는 이더라고 명명하고 어, 마이켈슨과 몰리 두 사람이 빛의 매질 에테르를 측정하기 위한 실험을 수행하게 어, 됩니다. 이 그림은 우주에 가득히 채워져 있는 빛의 매질인 에테르를 어, 표현한 그림인데요. 빛은 진공 중에서 강속 C로 전파되기 때문에 어, 그 속도는 어, 우주에 고정되어져 있는 에테르에 대한 상대 속도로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빛은 파동이고 진공 중에서 강속 C로 전파되기 때문에 어, 빛의 매질인 에테르는 반드시 존재할 것이고 어, 그렇다면은 에테르를 검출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 마이켈슨 모울리의 생각이었으며, 이 두 사람은 정밀한 간섭계를 고안해서 실제 에테르 검출 실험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실험 결과는 예상과는 다르게 빛의 매질은 없다라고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매질 없이 어떻게 빛이 전파되는지, 그리고 빛은 강속으로 진공 중에서 전파되는데 그 빛의 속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기준으로 한 속도인지, 이러한 궁극적인 문제점에 봉착함으로써 많은 물리학자들을 당황하게 만들었는데요. 여기서 아인슈타인은 어, 발상의 전환을 하게 되죠. 강속은 혹시 불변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생각을 뒷받침해주는 어, 또 다른 사항이 있는데요. 맥스웰의 이론에 의하면 어, 전자파가 만족해야 될 파동 방정식을 유도할 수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A는 파동의 진폭을 말하고 T는 시간이고 X는 위치 좌표고 C는 강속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전자파는 이러한 파동 방정식을 만족을 해야 되는데요. 이러한 파동 방정식을 관성기준계에서 어, 다른 관성기준계에서 이 어, 파동 방정식을 변환하면은 마찬가지로 다른 좌표계는 전부 다 변하는데요. 어, 강속 C는 변하지 않고 늘 상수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발견하고 어, 아인슈타인은 강속은 불변하다라고 생각을 굳히게 됨으로써 어, 강속 불변의 원리를 특수상대성 이론의 어, 핵심 가설로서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빛의 속도는 어, 속도 개념이고 상식적으로 모든 속도는 상대 속도 개념이 적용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식과 모순되는 이 강속 불변의 원, 원리를 어, 제, 어, 제일 가설로 채택을 해서 특수상대성 이론의 결과를 발표한다면 어, 다른 사람들이 쉽게 어, 수용할 수 없겠죠. 그래서 고민 끝에 어, 아인슈타인은 갈릴레오의 상대성 원리를 떠올리게 됩니다. 어, 보시면 어, 상대성 원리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관성 기준계에서 모든 물리 법칙은 동일하게 표현된다, 또는 기술된다 는 것이 상대성 원리인데요. 어, 빛도 마찬가지로 어, 빛의 속도는 상식적인 속도 개념이 아니라 물리 법칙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시스템에서 어, 관측을 하건 고정되어져 있는 시스템에서 관측하건 항상 강속 C는 변하지 않고 일정하게 관측된다 라고 어, 갈릴레오의 상대성 원리를 제일 가설로 내세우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아인슈타인은 핵심 가설인 강속 불변의 원리를 제일 가설로 세우지 않고 대신 갈릴레오의 상대성 원리를 제일 가설로 내세움으로써 어, 다른 사람들로부터 어, 쉽게 수행할 수 있도록 고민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 내용을 요약하면 빛은 전자기파이고 강속 C로 진공 중에 전파되며 파동이기 때문에 매질이 필요하고 어, 마이켈슨 모울리 두 사람은 빛의 매질인 에테르가 우주에 충만해 있을 것이다. 그러면 어, 측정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실제 에테르 검출 실험을 하게 되고 어, 실험 결과 예상과 다르게 빛의 매질인 에테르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실험 결과대로 빛의 매질은 존재하지 않는데 그러면 빛의 속도란 무엇인가 라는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어, 아인슈타인은 발상의 전환을 하게 되는데요. 혹시 빛의 속도는 불변하는 것이 아닐까 라는 생각에 도달을 했고, 이러한 생각을 어, 이러한 생각에 영감을 준 방정식이 바로 맥스웰의 파동 방정식이죠. 전자파가 만족해야 되는 방정식이 파동 방정식인데요. 이 파동 방정식을 어, 다른 관성 기준계에 대해서 변환을 하게 되면은 어, 다른 부분은 변하게 되는데 강속 C는 불변하다는 사실에 영감을 받아서 어, 빛의 속도는 일반 속도 개념이 아닌 자연의 법칙으로 항상 일정하다라는 가설을 세우게 됩니다. 이러한 가설을 합리화시켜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어, 납득하, 납득하게 하기 위해서 제일 가설로서 어, 갈릴레오의 상대성 원리를 어, 도입하게 되죠. 상대성 원리라고 하는 것은 관성 기준계에서 모든 물리 법칙은 동일하게 표현된다. 빛도 변하지 않는 자연의 법칙이기 때문에 강속은 움직이던 움직이지 않던 관측하면은 속도는 항상 일정하다라는 논리를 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수상대성 이론의 가설은 강속불변, 물론 상식과 어긋나기 때문에 이러한 어, 가정에서 출발한 어, 특수상대성 원리의 결과는 당연히 상식과 다르게 될 거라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많은 실험에서 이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예측하는 결과들이 입증됨으로 인해서 특수상대성 이론이 강력한 어, 원자 세계를 설명하는 그런 이론 체계로 어, 지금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